네, 안녕하세요. 루이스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쉽게 먹을 수 있는 요리를 해볼 건데요. 그 요리는 바로 네, 강된장을 해볼 거예요. 강된장을 만들 재료는 이겁니다.
두부, 양파, 다진 마늘, 참기름, 설탕.
된장, 파, 참치, 깨, 고춧가루. 된장은 아무 된장이나 상관없습니다. 자, 된장을 아빠 숟가락으로 두 스푼 정도 푸고요. 네, 그리고 간마늘을 네, 애기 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푸고 참기름을 쇼로록 쇼로록. 볶음 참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서 볶음 참기를 한 두 스푼 정도를 잘 빻아서 잘 빻아서 잘 빻아서 안 빠지네요. 그냥 다 넣고 비벼줍니다. 어디서 많이 본 레시피 같죠? 그렇습니다. 백종원 레시피입니다. 믿고 쓰고 보는 백종원 된장 레시피. 물은 조금만 넣어주면 돼요. 많이 넣어줄 필요 없습니다. 네, 두부를 자르려고 뚜껑을 열어야 되는데 아! 자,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두부 뚜껑을 열어주고요. 그리고 먹을 만큼 잘라줍니다. 강된장에 먹기 좋은 크기로 이제 사각으로 깍둑 썰기를 합니다. 깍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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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깍둑. 네, 그리고 이제 양파를 넣을 건데요. 양파는 반 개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겉에 껍질은 넣으면은 질길 수가 있으니까 껍질 하나는 까서 버려주고요. 양파 또한 네, 사각 썰기로 썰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현란한 칼솜씨로 잘라주면 되는데요. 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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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도. 아, 눈물 나와. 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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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도. 손질한 두부와 네, 양파를 넣고요. 네, 참치를 집어넣어도 되고 참치가 없으면은 네, 뭐 고기 간 거 뭐 이런 거 넣어줘도 되고 없으면 안 넣어줘도 돼요. 그리고 설탕 한 스푼, 고춧가루 한 스푼 이렇게 잘 넣고 네, 오 분 정도 끓여줍니다. 자, 이렇게 강된장이 잘 끓으면은 한번 맛을 봐줍니다.
아, 뜨거, 씨.
간이 맞으면 그대로 먹으면 되고 약간 좀 싱겁다 싶으면은 된장 한 스푼 정도 더 넣어주면 되는데 저는 제 입맛에 싱거움으로 된장 한 스푼을 더 넣겠습니다. 이렇게 잘 뒤적뒤적 잘 젓고 네, 다 되면은 예쁜 그릇에 담아줍니다.
주변에 동생이나 친구가 있으면 부른 다음에 맛을 보게 합니다.
창인아.
오늘도 제 동생은 오자마자 카메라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확인하는 중입니다. 오늘도 역시 못생겼군요. 이렇게 동생을 통해서 저의 요리가 성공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맛있답니다. 맛있네. 어, 진짜 맛있네. 그치? 이렇게 요리가 쉽습니다.
자, 이제 밥을 먹이고 설거지를 시켜야겠습니다.